여사님께서 우크라이나 분이라고 제가 뭐 살짝 소문에 듣고 왔는데 러시아와의 전쟁 때문에.
네, 예. 예.
안녕하세요, 빅스타입니다. 지금 부산에 에바크리닝 장인이 계시다고 해서 지금 빅스타가 찾아가고 있어요. 아, 중요한 작업 중. 여기 보니까 중요한 작업 중, 절대 출입 금지, 작업 방해 금지. 야, 남다릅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아니, 에바크리닝 명장님이라고 해서 찾아왔어요, 빅스타가.
아, 명장은 아니고 조금 열심히 합니다.
아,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부산 동구 초량동 부산역 앞이에요. 에바크리닝 장인분이 계시대서 빅스타가 찾아왔어요. 지금 갑자기 제가 찾아와서 조금 놀라셨을기도 한데 인상 너무 좋으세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빅스타가 너무 에바크리닝 지금 뭐 시큼한 냄새도 많이 나고, 그리고 제 차가 냄새가 나요. 장인님께서 어떠한 방식으로 저랑 또 다른 방식으로 시공하는지 조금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먼저 간략하게 우리 대표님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예. 스팀보이 초량점 김대홍입니다. 반갑습니다.
부산에 엄청 많아요. 부산, 경남 전국적으로 에바크리닝 하는 시공업체가 정말 많은데 에바크리닝 명장님을 찾아온 이유가 있습니다. 왜? 정직한 시공과 깔끔한 시공을 한다고 소문이 났어요. 빅스타 이런 데 잘 안 찾아오는데 너무 철저하게 시공한 데서 얼마나 철저한지 제가 광택과 덴트 일이 너무 바빠서 소개를 많이 시켜드렸는데 후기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지금 도대체 이분이 어떤 분이신지 어떻게 작업하는지에 대해서 빅스타가 궁금증을 세세하게 살펴볼 예정입니다. 대표님, 부산에 정말 많은 에바 시공점이 있는데 소비자가 알아야 할 세 가지만 말씀해 주실 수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자, 소비자들이 내 차가 냄새 난다고 찾아가시는데, 에바크리닝 시공점의 중요한 점은 작업 환경인데, 내 차의 차량 구조를 이해시키고 정확하게 설명을 하는 곳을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작업자가 시간에 맞는 일에 너무 촉박하게 하는 일을 하면 안 됩니다. 시간에 관계없이 그 차에 맞는 유연한 작업, 그리고 에바크리닝은 세차 위생관리입니다. 그래서 냄새가 왜 나는지, 정말로 에바인지 차 안인지 복합적인 클리닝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곳을 소비자께서 선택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작업 도중에 피드백을 자꾸 이렇게 손님들한테 날려드린다고 이렇게 하시던데, 그러면 뭐 작업 공정을 다 공개를 하는 부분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왜냐하면 에바크리닝은 맡기고 가시고 찾으러 오시는 경우가 많거나 기다리시지만 사실은 다음에 1, 2년 또 지나서 냄새가 날 수 있는 부분들을 소비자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진, 동영상, 심지어는 제가 짧게 유튜브 쇼츠로 해서 소비자분한테 카톡이나 메시지로 전송을 해드립니다.
아, 특별한 이게 장인의 손길에서 나오는 노하우인 것 같습니다. 무조건 냄새가 나면 에바크리닝을 해야 된다라고 자꾸 이렇게 강요하는 업체가 많대요.
예, 맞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또 부탁드려도 될까요?
세차는 세차 위생관리가 접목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에바크리닝도 자동차 정비와 세차 위생관리하고 접목이 같이 되는 부분인데, 에바크리닝을 따고 빼고 나니까 아까 말한 세차 위생관리는 별개라고 말씀하시는데, 차 안에 내기 순환 모드에서 오래 사용하면 에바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고 차 안에 숨어있는 오염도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걸 정확하게 찾아낸 다음에 에바냐 다른 위생 문제냐 같이 병합해서 작업할 때도 있어야 됩니다.
아, 그렇다면 그거는 순수 노하우와 경험에 의해서 이게 지금 의사가 진단하듯이 그렇게 올바른 시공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예. 예, 맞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그리고 대표님께서 남다르게 에바크리닝 후에 후처리 작업을 해주신다고 얘기를 하는데 보통 그냥 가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냥 가는데 그러면 우리 대표님은 뭐 특별하게 따로 이렇게 뭐 하시는 게 살짝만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그건 제가 알고 나서 숨기지 못해서 제 스스로가 이제 하기 시작한 일인데, 에바크리닝 작업하다 보면 튀어나오는 세척제도 있고 덕트 틈새로 이게 밀봉이 안 돼서 흘러서 이렇게 flooring 매트로 흐르는 물들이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에바크리닝 작업 다음에는 무조건 그 물들을 후처리를 해야 됩니다. 하지 않으면 다시 곰팡이가 생기거나 차 안에 냄새가 또 발생하거나, 그리고 차의 운전자의 특징, 차의 오염을 모두 파악하고 스팀 통풍구, 스팀으로 바람이 나오는 통풍구에 기본적인 스팀으로 꼭 클리닝을 해야 됩니다.
아, 빅스타가 정말 제대로 된 번지수에 에바크리닝 명장님이 계신 곳을 찾아온 것 같습니다. 대표님, 그리고 이 지금 가족분께서, 여사님께서 우크라이나 분이라고 제가 지금 뭐 살짝 소문에 듣고 왔는데, 이 지금 뭐 러시아와의 전쟁 때문에 저도 좀 많이 속이 상합니다.
네. 네, 예, 예, 예,
유튜브 채널이나 뉴스 매체를 통해서 뭐 지금 푸틴 그 대통령이 우크라이나를 공격을 해서 지금 뭐 사실상 전쟁의 피해가 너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좀 속상한 마음도 있고, 그리고 뭐 곧 전쟁 안 끝나겠어요.
예, 예,
근데 어쨌든 우크라이나에 대한 국적을 가지고 계시니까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예, 네, 네.
희망이라든지 어떤 소망이라든지, 네, 한번 부탁드릴게요.
제 아내는 우크라이나 돈바스 지역, 지금 현재 제 최고 격전지, 2014년도에 이미 그 친러 세력이 자리를 잡아가지고 러시아 지원을 받아서 전쟁을 일으켰던 곳에서 태어났습니다. 예, 살고 있던 아파트를 잃었고, 도네츠크 지역이 가장 심각하고 많은 사상자가 생기고 민간인 피해도 많고, 그 아내가 지금 저 뒤에 보이는 지금 우크라이나 국기가 저 보일 겁니다. 자, 예, 아내의 마음을 조금 제가 도와주고 하려고 같이 지내면서 같이 또 밤을 새고, 시차가 7시간이 나거든요.
아, 저기 우크라이나 국기.
자, 그래서 지금 현재의 우크라이나 전쟁은 우크라이나 군들이 열심히 하고 싸우고 있다. 그리고 우리나라 대한민국도 현재 우리가 잘 살고 있는 이유가 과거에 많은 수난을 겪었고 또 도와주고 누군가는 이겨냈는데, 여러분들이 이 영상 보시면, 그리고 저기 유튜브 채널 빅스타님이 또 이렇게 오셔가지고 또 이런 질문도 해주시고, 커피 한 잔의 돈, 작은 돈이지만 또 기부할 수 있는 정성을 조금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오늘 가서 기부할 수 있도록 확인해서 문자 날려드리겠습니다.
예, 예.
<laughs> 예, 여러분들도 우크라이나 국가를 조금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그러면 지금 여사님께서 집도 잃고 하니까 이 에바크리닝 장인님께서 돈도 많이 버셔서 가서 다시 집도 수리해야 될 거 아닙니까? 좀 열심히 여러분들도 믿고 빅스타가 직접 왔어요.
맞습니다. 예.
제가 책임질 테니까. 이 책임이란 거는 정말 어려운 거예요. 하지만 이런 기술자 마인드를 가지신 분들 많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꼭 스팀보이 동구 초량점 김대홍 대표님이 믿고 맡길 수 있는 그런 실력자니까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도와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자, 대표님, 그러면 뭐 다들 알고 있지만 장비 소개 간략하게 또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예, 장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장비를 지금 구경하러 빅스타도 있어요. 하지만 또 특별한 장비가 있다 하니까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작업자가 일반적인 노즐로 하나만 작업을 이렇게 계속한다. 근데 여기서 뭐가 걸려가지고 여기를 못해.
사실상 여기가 안 들어간 데서 패스.
네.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이렇게 손도 다치고.
어허.
네.